메모리에 이어 시스템 반도체 분야 글로벌 선도를 위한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사업단이 새롭게 출범했습니다. 사업단은 단일 법인으로서 산업통상자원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함께 착수하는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기술개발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 나섭니다. 이번 사업은 산업부에서 올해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천이백십육억 원, 과기정통부에서 이천이십구 년까지 사천팔백팔십억 원 등 총 일조 구십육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올해부터 사업, 산업부와 함께 십 년간 일조 원의 투자를 통해 소자, 설계, 제조를 아우르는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핵심 기술 개발에 착수하였으며, 오늘 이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기술 개발 사업의 구심점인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사업단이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역시 기존의 메모리 반도체에서 시스템 반도체까지 아우르는 종합 반도체 강국으로의 도약. 특히 인공지능 기반의 시스템 반도체 세계 시장 선점을 위해 성장 발판이 될 생태계 조성에 힘을 싣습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차나 클라우드 서버, 지능형 씨씨티비용 에이아이 반도체를 수요 기업과 개발 기업이 개발과 실증을 함께하고 기관들의 후방 지원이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이를 위해 현대모비스를 비롯한 네 개 수요 기업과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세 개 후원 기업, 넥스트칩 등 네 개 개발 기업이 함께 나서 공동 연구는 물론 파운드리 서비스 제공에 협력합니다. 협력 기관인 나노인프라협의체와 반도체 산업협회는 제품 상용화를 위한 시제품 제작과 분석, 평가와 함께 설계 검증 인프라를 지원합니다. 사업단 출범식과 함께 정부와 유관기관, 수요기업과 후원기업, 개발기업 등은 반도체 소부장 경쟁력 제고와 연대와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어느 곳보다 시스템 반도체 산업이 성장할 수 있는 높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체결될 수요 개발기업이 참여하는 연대와 협력 엠오유는 시스템 반도체 분야의 새로운 수요 창출, 또 시스템 반도체 분야 상생협력 생태계 조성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날 출범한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사업단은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상용화 개발을 통해 반도체 강국으로 도약하는 기틀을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 시스템 반도체 세계시장 점유율 십 퍼센트, 반도체 장비 국산화율 삼십오 퍼센트, 반도체 전문 인력 사천오백여 명 육성이라는 구체적인 비전도 제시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